이거야. <laughs>
야,
왜? 제 친구예요. 응? 얼굴 안 나오게 지금 찍고 있어. 제 친구 수학과 의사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인사하세요. <laughs> 너 뭐 마신다고?
라임 모히또, 라임 모히또 비.
아, 그래 맛있겠다. 애플망고.
나는 모히또 비.
이거?
어.
국대는데?
때론 3개.
아니, 자라가 원래 세일을 하면 되게 대대적으로 알리는데 이번에 막 알리질 않은 거예요.
앱 세일 몇 분 전에 푸시 알람이 왔었어요.
했다는 거예요. 아, 진짜?
그러나 푸시 알람을 거절했는데.
아, 일부러 그런가 봐.
아니, 원래 넷째 주, 왜냐면
그러니까 나도 그걸 찾아봤었어.
12월은 크리스마스가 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때문에 셋째 주 목요일 하는 거고, 그래서 하루 전날이 셋째 주 수요일에 온라인 열리는 거고, 앱이 8시, 온라인 10시. 이거는.
진짜 국룰.
국룰.
새로 샀어요.
새로 샀어요. 친구가. 그 색깔 진짜 예쁘다. 나온다. 이거 왜 이렇게 흔들었을까? 이거 왜 이렇게 흔들까요?
야, 너 그때 저기 메리올에서 공연했을 때 그날 우리 폴라로이드 찍은 거 나 아직 있다. 아직 안 날라갔어. 내가 가지고 올게.
메리올에서 찍은 폴라로이드가 있다고?
아니, 메리올에서 공연 다 하고 너랑 네가 밴드 애들이랑 다 이거를 해가지고.
양배추, 양배추. 너가 가려줄게. 그거 해줄게.
더
안지 왔어?
일단
감사합니다.
아, 저기 뭐야, 저 뭐지? 아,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빨리 라이브 해야 되는데.
몇 명 남았니?
지금 한 2650인가? 응. 맛있겠다. 와.
중간 과정을 쪽 중간에 이식해서 사진이라도 남기려고 내가 했다는 거에 대한 증거니까. 근데 그러는 순간 되게 엄청 신경 써야 되잖아. 정말 커트 커트 사진만 찍는데도 되게 신경 써야 되는데 영상을 되게 내가 너무 신경.
맞아.
그거 편집하는 거 자체가 너무 힘들 것 같아.
시간이 많이 걸려.
응.
깍두기 볶음밥.
다 다니면서 계속 찍는 거야. 주말 이후에 올라가니? 다음 주?
아마 이리온 스튜디오도 그렇고 유통기한도 그렇고 아마 신과 함께 구독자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아마 오늘 라이브 하면은 반가운 분들을 뵐지도 모르겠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기로 한 시간이라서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뭐 JYP가 중국, 일본에서 지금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랜선 한다
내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도 있는데 SK바이오팜은 외국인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그러니까 외국인이 살 수 있는 게 600만 주 정도 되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그 락업이 안 돼 있는 물량이 600만 주 정도, 그게 한 절반 정도가 지금 매도가 나갔어요.
네.
그걸 개인들이 다 샀거든요.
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패시브 자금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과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또 배우고 잠시 후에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오린아 연구위원 통해서 팬데믹 시대 이커머스 물류 트렌드를 배워볼 거예요. 박재영 소장 고맙습니다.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오린아 연구원 위원 오셨고요.
전부 다 온라인으로 간다고 말씀을 드리진 않습니다만은 일정 부분 레벨은 유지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프라인이랑 온라인 경계를 짓는 거는 좀 무의미해지고 있는 상황이다.
네.
네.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이리온 스튜디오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네.
끝났어요. 생각보다 좀 길어져가지고 원래 7시에 마치는 거였었는데 지금 7시 10분이에요. 저희 유통귀환 구독자분들, 3프로 구독자분들 많았어요. 그래서 학돌킴님 <laughs> 라이브로 댓글 달아주신 거 잘 봤어요. 나머지 분들도 달아주셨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여기 밑에를 봐야지 댓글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못 봤어요. <laughs> 네, 학돌킴님은 제가 봤습니다. 하여간 여러분들 너무 반가웠고요. 저는 발레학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